뭐 이런 중개무역의 흐름이 절차가 어떤 특징이 있냐라고 하면 1번 19페이지 중개무역의 특징이 있다. 여기다 별표 3개 정도 치시고요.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첫 번째, 거래의 수. 거래의 수. 자, 거래수가 몇 개냐 이 얘기예요. 거래수가. 중개무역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거래수가 뭐냐면 내가 일본애한테 얘한테 팔 거야 라고 하는 하나의 수출 계약. 그죠? 그리고 내가 중국에 있는 애한테 물건을 사오죠. 하나의 수입 계약이에요. 그래서 수출 계약과 수입 계약 각각의 독립된 거래가 각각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중개무역에서는 거래수가 두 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왜 특징이 되냐면 유사한 형태 무역거래 중에 외국인도 수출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. 그 외국인도 수출의 경우에는 계약이 하나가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그 외국인도 수출의 형태가 어떤 건지 미리 말씀을 드리면